아주 오랜 옛날 신들이 은하의 끝에 머무르던 시절 시그너스라는 한 소년이 살았어요.
음?
그에겐
페이튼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는 자신이 태양신 아폴론의 아들이라 여겼고
이 사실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겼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를 그짓부렁쟁이라고 놀렸어요.
난 그집 부렁쟁이가 아니야. 나 아폴론의 아들이야.
그럼 증거를 대봐, 페이튼! 친구들의 놀림에 잔뜩 약이 오른 소년, 자신이 아폴론의 아들임을 증명하겠다며 황금 약속을
내 아버지의 태양마차를 직접 몰고 오면 믿겠어?
집으로 가 어머니께 자신이 누군지 확인한 뒤 드디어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아폴론 궁전으로 향해. 아유, 거기 누구냐?
할아버지!
놀랍게도 태양신 아폴론 아들을 진심으로 반겨주며, 아유 아들아, 이리 모처럼 만나서니 갖고 싶은 게 있다면 말하라. 그게 무엇이든 들어주겠다.
실은 부탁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태양신 아폴론의 이름을 걸고 그게 무엇이든 들어주겠다.
태양을 옮기는 마차를 하루만 빌려주십시오.
안 된다, 그거 뜨겁다.
그래야 제가 아폴론의 아들인 것을 모두가 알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태양을 옮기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며 무엇보다 마차를 모는 말들이 거칠어 어린 네가 감당하기 어렵다. 다른 소원을 말하라.
다른 소원은 없습니다. 조금 전 태양신의 이름을 걸고 그 어떤 소원도 들어주겠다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난처하고만 그래.
네.
난처해진 아폴로는 결국 소년에게 마차를 허락하네. 이라! 우하! 달려! 하늘을 올려다본 친구들, 태양이 지는 마차에 올라탄 소년의 모습에 깜짝 놀라 부러워하며.
어때? 이제 내 말을 믿겠니?
페이튼의 말이 사실이었다.
잘 봐두라고. 헤야!
그런데 그때
이거 왜 이러지?
갑자기 맑은 날 지기 시작해. 마차는 제멋대로 춤을 춰. 태양은 궤도를 벗어나 땅을 던져 언더 속으로. 소년은 마차에 매달려 울부짖고 제우스 번개를 내려 소년을 말가에서 떨어뜨려 강물 속으로. 아무리 뒤져도 소년의 모습 보이지 않네. 어디 갔디? 모두 지쳐 돌아갈 때 한 소년 홀로 남아 강물 속에 머리를 밀어넣고 친구를 애타게 찾네. 시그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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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너스. 인간의 모습으로는 어려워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없어. 신이여 날 물새의 모습으로 바꾸어 주소서. 하마 위에 아름다운 백조가 되어 친구를 찾는 시그너스.
친구를 위해.
친구를 위해. 시간이 흘러 밤하늘의 별자리가 되었다.
그래서 그의 후손들은 아직도 물속에 머리를 집어넣고 친구를 애타게 찾고 있죠.
아, 땡 좀 부탁한다. 오, 고마워요. 아우, 고마워요. 아우, 오, 오.
저에게도 시그너스 같은 친구가 있어요.
아이고, 누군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멋지네요.